시작.
안녕하세요. 제니네 이야기의 서입니다.
제니입니다.
제니입니다. 오늘 제가 대회를 나가요.
무슨 대회입니까?
주산암산 대회요.
3년 동안 주산 암산을 학원을 다녔어요. 그래서 그 이제 실력이 늘어서 오늘 이제 전국 대회에 한번 출전하게 됩니다. 입상하면 좋을 테지만 상을 받지 못해도 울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.
<laughs>
저희 그 푸꾸옥 영상 이후에 저 오사카도 갔다 오고 제주도도 갔다 오고
그랬는데 영상을 안 찍었어요, 우리가.
네, 경주도 갔다 오고 엄청 많이 여행을 다녔는데 영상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. 제니가 이 브이로그를 남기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번 기록을 해볼게요. 네, 저희는 광교로 갑니다. 안녕.
아, 너무 떨려요.
<laughs> 암산짱. 여기다. 섞어볼게요. 자, 34 곱하기 9 더하기 56 빼기 24는
338입니다.
자, 여러분, 우리 제니가 주산암산대회에 나갔잖아요. 최우수상! 박수! 짝짝짝짝짝짝짝! 저 너무 고생 많았어요. 똑똑이 화이팅! 이렇게 2024년 주산대회를 마무리합니다. 안녕!